이 동영상은 영어 문장의 이해도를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영어 문장 구조의 특징과 관련 핵심 문법들을 쉽고 간결하게 알려드리기 위한 목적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보스 영어쌤의 신박 쌈박한 독.도.영.
1강 영어 문장 구조의 특징과 5형식.
안녕하세요. 저는 보스 영어쌤입니다. 오늘 1강 시간은 말씀드렸던 대로 영어 문장 구조의 특징과 5형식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우리말과 영어에는 가장 기본적이며 중요한 차이점이 있어요. 바로 문장의 주어와 동사 위치의 차이입니다. 우리말은 주어 다음에 다양한 정보인 목적어, 보어, 부사 등이 오고 마지막에 동사가 위치하는 것이 기본 형식이지만 영어는 주어 다음에 바로 동사가 위치하고 그 다음에 목적어, 보어, 부사 등이 오는 것이 기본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말 나는 피자를 만들었다를 영어 문장 구조로 바꾸면 나는 만들었다 피자를, 곧 주어인 나는, 동사인 만들었다, 그리고 목적어 피자를 의 어순이 됩니다. I made pizza. 이해됐죠? 예를 하나 더 들어볼까요? 우리말 그녀는 학교에 갔다 라는 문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주어인 그녀는 다음에 장소의 부사인 학교에가 오고 마지막에 갔다 라는 동사가 위치하죠. 이 문장을 영어 구조로 바꾸게 되면 그녀는 갔다 학교에, 주어, 동사, 그리고 부사, 이러한 어순이 되는 것입니다. 영어로 she went to school. 자, 이러한 가장 기본적인 차이에서 영어 문장의 형식과 틀이 시작이 되는 것이고요. 다음에 배우게 될 영어 문장 5형식과 관련 어법들도 바로 그 지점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아셨죠? 아무튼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영어 고유의 기본적인 형식에 익숙해지면 우리가 영어 독해 시 흔히 말하는 빠른 영어 해석 방법인 직독직해를 적용할 경우 자동적으로 뭐뭐는 뭐뭐다, 즉 주어는 동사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오케이? 자, 다음에 표 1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표는 앞서 설명드렸던 우리말과 영어의 가장 기본적인 구조상의 차이를 보여줍니다. 우리말은 주어 다음에 다양한 부가 정보인 목적어, 보어, 부사 등이 위치하고 마지막으로 동사가 오지요. 민수는 이라는 주어, 다음에 어제 제인에게 선물을, 그리고 마지막에 주었다.
그런데 영어는 주어 다음에 이어서 동사가 위치하게 되고 그 다음에 다양한 부가정보인 목적어, 보어, 부사 등이 오는 것이 기본 규칙입니다. 민수 gave Jane a gift yesterday. 물론 이러한 규칙에 대한 예외도 존재하는데 이 경우는 그때그때 여러분에게 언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표 2번 영어 문장의 5형식을 한번 살펴볼까요? 영어 문장은 기본적으로 그 구조에 따라 5가지의 형식으로 나뉘어집니다. 표에서 보듯이 영어 문장의 5형식은 모두 시작이 주어, 동사의 순서로 됩니다. 그리고 문장의 나머지 구성 요소들, 즉 목적어와 보어에 따라서 5가지 형식으로 분류가 되는 것입니다. 자, 1형식은 주어, 동사, 그리고 목적어와 보어는 존재하지 않죠. 그리고 부사. 자, 2형식은 주어, 동사, 그리고 보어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부사. 자, 3형식은 주어, 동사, 그리고 목적어, 다음에 부사. 자, 4형식은 주어, 동사, 그리고 목적어가 두 종류가 존재하는데 뭐뭐에게 간접 목적어, 뭐뭐를 직접 목적어, 그리고 부사. 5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그리고 부사. 자, 특히 4형식은 해석을 할 경우에 뭐뭐에게라는 간접 목적어와 뭐뭐를이라는 직접 목적어가 존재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해석은 주어가 뭐뭐 해주다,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를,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됩니다. 예문을 볼까요? Jane made him a doll. 제인이 만들어 주었다. 그에게 인형을. 그래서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를 뭐뭐 해 주다라는 의미로서 사형식에 쓰이는 동사를 수여 동사라고도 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 눈여겨볼 부분은 이 형식의 필수 구성 요소인 보어, 5형식의 구성 요소인 보어. 그런데 이 형식의 보어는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말이기 때문에 주격 보어가 되고요. 5형식에 있는 보어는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라고 부릅니다.
이 형식 문장 볼까요? I am happy. 누가 행복합니까? I, 나는 행복한 겁니다. 그래서 주어인 I를 보충 설명해 주기 때문에 주격 보어. 5형식에서는 The actor made people happy. 그 배우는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을 행복하게. 배우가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줬답니다. 자, 그래서 행복하게 된 것은 people, 목적어죠. 그래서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 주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5형식에서 보어 자리에는 형용사나 명사뿐만이 아니라 동사의 형태도 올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The teacher made me go out. 선생님이 만들었습니다. 나를 어떻게 하도록? Go out. 밖으로 나가도록. 마찬가지로 밖으로 나간 것은 선생님이 아니라 목적어인 내가 나간 것이죠. 그래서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 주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 그러나 여기에서 made, 즉 make라는 동사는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 배우죠. 사역동사로서의 make. 나중에 기회가 되면 추가로 설명드리겠지만 그러면 저희가 어떻게 배웠죠? 사역동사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동사 원형. 자, 그래서 여기서 마찬가지로 made 동사죠. 사역동사, me 목적어, 그리고 동사 원형 형태인 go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아셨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정말 중요한 한 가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이 있습니다. 영어 문장을 구성하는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이것들을 바로 영어 문장을 구성하는 필수 구성 요소라고 하는데요. 표 상단에 완전한 문장이 되기 위한 필수 구성 요소라는 부분이 보이죠? 이는 말 그대로 완전한 1, 2, 3, 4, 5 형식의 문장이 되려면 반드시 각 형식의 문장에 있어야 하는 필수적인 구성 요소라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구성 요소 중에 하나라도 없는 문장이면 불완전한 문장이 된다는 겁니다. 이 부분의 개념은 앞으로 우리가 배울 접속사, 관계대명사, 관계부사에도 적용되는 상당히 중요한 개념이고요. 또한 그때그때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표의 삼형식을 볼까요? 만일 Mary made a doll 이라는 문장에서 a doll 이라는 목적어가 빠져 있다면 메리가 무엇을 만들었다는 것인지 곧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형식의 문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형식 볼까요?
1형식에서 time이 빠져 있거나 아니면 5형식에서 people이라는 목적어가 빠져 있을 경우에 역시 불완전한 문장이 되는 것이죠. 왜? 필수 구성 요소 하나가 빠져 있으니까. 이것은 바꾸어 말하자면 가령 완전한 5형식의 문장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이 네 가지 필수 구성 요소가 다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이해가 좀 되시나요? 사실 이론적으로는 이러하지만 영어 문장들을 자주 접하면서 그 개념에 익숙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복해서 다양한 영어 문장을 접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오늘 수업 내용을 다시 한번 최종적으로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먼저 영어는 우리말과 다르게 주어 다음에 동사가 위치하는 것이 기본이며, 영어 문장은 필수 구성 요소에 따라 1형식부터 5형식까지 5가지의 유형으로 분류되는데, 각 형식마다 필수 구성 요소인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중에 있어야 할 구성 요소가 하나라도 빠져 있으면 불완전한 문장이 된다는 것입니다. 어느 정도 이해되셨죠? 오늘 함께 본 첫 시간은 어떠셨나요? 아직 조금은 이해가 딱 떨어지지 않더라도 차츰차츰 저하고 반복하고 또 공유해 나가면 영어 문장의 구조와 관련 문법에 대해 익숙해질 것이고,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영어 독해가 슬슬 풀리기 시작하는 것을 느끼시게 된다는 점과 일정한 수준의 영어 실력을 쌓기 전까지는 반복하고 또 반복해야 한다는 그 사실을 명심하시고요. 저 또한 그러한 여러분들의 노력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어드리고자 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